우리 함께 달려가봐요. 주님 향해 힘들어도 포기하지 말고 우리는 언제나 승리하는 용감한 군대, 하나님 우리들을 선택하셨네. 원수들이 우릴 가로막아도 우린 할 수 있어요. 넘어져도 일어나요. 아무리 힘들고 지칠 때라도 주님 곁에 계시니 주님 손 붙잡고 힘차게 외쳐요. 함께 파이팅! 우리 함께 달려가봐요. 주님 향해 힘들어도 포기하지 말고 우리는 언제나 승리하는 용감한 군대, 하나님 우리들을 선택하셨네. 원수들이 우릴 가로막아도 우린 할 수 있어요. 넘어져도 일어나요. 아무리 힘들고 지칠 때라도 주님 곁에 계시니 주님 손 붙잡고 힘차게 외쳐요. 함께 파이팅! 원수들이 우릴 가로막아도 우린 할 수 있어요. 넘어져도 일어나요. 아무리 힘들고 지칠 때라도 주님 곁에 계시니 주님 손 붙잡고 힘차게 외쳐요. 주님 손 붙잡고 힘차게 외쳐요.
함께 파이팅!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 동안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셔서 하나님께 예배 올려드리는 이 시간 예배의 자리를 지키며 참여할 수 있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난 한 주를 생각하며 돌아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잊어버리거나 혹은 내 욕심만을 채우는 행동을 하지 않았는지 돌아보게 해주세요. 잘 생각나게 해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혹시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나는 행동을 하였다면 용서하여 주시고 다시 같은 것으로 하나님과 멀어지지 않도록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우리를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용서하여 주세요. 비가 많이 내리는 장마 기간이 서서히 물러가고 눈을 뜨기 힘들 정도의 강한 햇볕과 함께 더운 날씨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계속되는 폭염 가운데에서 우리 모두를 지켜주시고 더운 날씨로 인해 아픈 사람들이 생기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아픈 사람들을 지켜주세요. 특별히 무더운 날씨 속에서도 코로나십구 예방과 치료를 위해 일하시는 의료진들과 공무원들에게 힘을 주시고 코로나십구를 위해 다 같이 힘쓰는 우리 모두를 하나님께서 지켜주세요. 계속해서 이어지는 비대면 예배 속에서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거나 예배의 자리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예배 가운데 찾아와 주세요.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을 통하여 무더위와 코로나에 지친 우리 모두에게 강한 힘과 용기를 허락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렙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주님께 드리는 나의 모든 삶, 오직 주만 받으소서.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렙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전도사님이 요즘 어디에서 치료를 받고 있다고 했었지? 아, 기억나는 친구 한번 대답해 보세요. 어, 맞습니다. 치과. 치과에서 치료를 받고 있어요. 전도사님은 어렸을 때부터 치과를 가는 것을 아주 무서워했어요. 아, 이건 비밀인데 지금도 아, 조금 무서워요. 어, 치과 진료를 받을 때 이 귀에 들리는 소리가 너무 싫었는데 어떤 소리냐? 어, 드릴 소리. 이 충치 치료할 때 이 쓰는 드릴 소리. 그 다음에 물 나오는 소리. 또 빨아들이는 소리. 어. 그 다음에 이 좁은 입 안에 이 삐죽한 요만한 마취주사. 어, 이 마취주사가 너무 아팠어요. 지금도 아프더라고. <laughs> 어, 아프더라. 어, 그래서 병원을 나서는 발걸음조차 하기 싫어했고 또 이 발걸음을 나서는 것 자체가 너무 힘들었어. 그때마다 항상 누군가의 손을 잡고 병원에 들어가고 진료를 받을 때도 음, 손을 꼭 붙잡고 있었어요. 이 손은 바로 엄마나 혹은 아빠의 손이었어요.
엄마나 아빠의 손을 잡고 있으면 아프고 무서운 진료지만 잘 버티고 어, 참을 수 있을 것 같았어. 그래서 그만큼 엄마 아빠를 사랑하고 신뢰하고 믿고 있었기 때문에 그 무서운 치과 진료도 손을 잡고 꾹 참을 수 있었던 것이에요. 내 힘으로는 도저히 무서운 치과 진료를 버티기 힘들었기 때문에 엄마, 아빠를 의지해서 견딜 수 있었던 거야. 오늘 말씀에서 등장하는 주인공이 바로 이러한 상황과 아주 비슷합니다. 과연 어떤 상황일까요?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리던 지도자 누구? 아, 그렇지. 이제는 너무 잘 알겠지. 모세가 생명을 다해 죽게 되었어요. 모세는 무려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었던 지도자였어요. 하나님은 모세를 이어 여호수아가 지도자가 되게 하셨어요. 훌륭한 지도자의 뒤를 이어 두 번째 지도자가 된다는 것은 굉장히 두렵고 또 부담스러운 일이었어요. 게다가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 그러니까 지난주 말씀을 잠깐 떠올려 볼까? 어, 이스라엘 백성 일 세대 말고 그 이후에 이 세대를 이끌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음, 이제 가나안 땅 위치 어딘지 알겠죠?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할 아주 중요한 임무도 있었어요. 얼마나 떨리고 무서웠을까? 어, 여호수아는 이 수많은 사람들을 이끌고 어떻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할지, 또 그 땅을 어떻게 정복해야 할지 두려웠어요. 그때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는 힘을 내고 용기를 가져라. 내가 명령한 것을 기억하고 두려워하지 마라. 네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모세를 도우신 하나님, 동일하게 여호수아에게도 하나님은 너와 함께하며 도우신다고 말씀하시며 용기를 불어넣어 주셨어요. 그러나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먼저 해결해야 될 것이 있었는데 요단강을 건너야 했어요. 그런데 하필이면 요단강은 추수할 때가 되어 물이 넘쳐 흐르고 있었어요. 평소보다 이 강 자체가 너무 깊었다는 거야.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이 강을 건너갔을까? 배를 만들기에는, 그 수많은 백성들이 탈 배를 만들기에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그렇다고 물이 얕은 곳을 또 찾아야 될까? 그런데 추수 시기이기 때문에 어차피 얕은 곳도 평소보다 물이 많이 차 있을 거야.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방법을 알려주셨어요. 바로 제사장들이 온 땅의 주인이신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 계심을 상징하는 언약궤를 메고 가장 먼저 선두에서 요단강에 들어가는 것이었어요.
하나님은 제사장들의 발이 물속에 닿으면 물이 흐르지 않고 멈춰 한 곳에 쌓일 것이라 말씀하셨어요. 믿기 어려운 말이겠지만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방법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여 말씀에 백 퍼센트 순종했어요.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요단강에 발을 내딛는 순간 이게 무슨 일일까? 빠르게 흐르던 강물이 멈추고 강물은 둑처럼 쌓이기 시작했어요. 요단강의 물이 멈추자 이스라엘 백성은 마른 땅으로 요단강을 힘차게 건너갔어요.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이스라엘 백성이 모두 요단강을 건널 때까지 강 한가운데 있었어요. 하나님의 방법으로 또 그 방법을 믿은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단강을 건너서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향하게 되었습니다. 여호수아가 강을 건너려고 했을 때 여호수아는 두렵지 않았을까요? 전도사님 생각에는 여호수아도 두려웠을 거야. 하지만 두려움에 떨고 있던 자신에게 나타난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기 때문에 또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그 두려움을 이겨냈어요. 그리고 용기 있게 발걸음을 한 발자국 한 발자국 옮길 수 있었던 것입니다. 전도사님이 치과를 갈 때 누구의 손을 꼭 붙잡고 간다고 했었지? 어, 바로 앞에서 이야기했잖아. 어, 엄마나 아빠의 손을 잡고 치과로 어, 들어갔다고 했어요. 그럼 전도사님은 이제 다 컸으니까 엄마나 아빠의 손은 필요 없겠죠. 그런데 치과보다 더 두려운 일, 무서운 일, 혹은 어려운 일이 찾아와요. 전도사님은 특히 피아노 연주를 준비하고 무대에 오르기 전에 가장 많이 떨렸어요. 화면에 잠깐 보일 텐데 무대에서 이렇게 차근차근 이 걸어가는 그 순간이 정말 많이 떨렸어. 몇 달 동안 준비했는데 틀리면 어떡하지? 외웠던 악보가 갑자기 기억이 안 나면 어떡하지? 어. 땀이 흐르고 막 손까지 떨렸어. 어. 근데 전도사님은 그럴 때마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하나님께 들려드리는 연주회야. 내가 어떻게 준비하고 얼마나 노력했는지 하나님께서는 다 아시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용기 있게 무대로 걸어나가자. 하나님 손 붙잡고 무대로 걸어나가 보자. 이렇게 하나님과 손 붙잡고 함께 무대로 걸어가는 상상을 했어요.
여호수아가 하나님을 의지하며 두렵고 무서웠던 상황에서 요단강으로 발걸음을 하나씩 하나씩 옮겼듯이 우리 친구들도 무섭고 떨리는 일이 있을 때 한번 말해봐요. 하나님, 제 손을 잡아주세요. 제가 하나님을 의지해서 용기를 가지고 이겨내게 도와주세요. 하나님께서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의 손을 아주 힘있게 붙잡아 주실 겁니다. 그래서 어려운 일이 있을 때, 힘든 일이 있을 때, 또 포기하고 싶을 때 하나님의 손을 꽉 붙잡고 우리 용기 있게 여호수아처럼 발걸음을 내딛는 어린이부, 유년부 친구들이 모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설교를 마치도록 할게요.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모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가 된 여호수아의 이야기를 통하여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하나님을 통하여서 우리가 힘을 얻고 용기를 얻어서 어려운 일, 또 힘든 일, 또 두려운 일들을 잘 이겨낼 수 있는 아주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 친구들이 살아가면서 좋은 일도 있고 또 행복한 일도 많이 있겠지만 어려운 일도 있을 수 있고 또 힘든 일, 또 우리 친구들이 내 힘으로는 할 수 없는 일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친구들 곁에 또 친구들 뒤에 항상 든든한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기억하고 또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소문을 붙잡고 용기 있게 발걸음을 내디딜 수 있는 우리 어린이부, 유년부 친구들이 모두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
친구들 안녕하세요. 아, 무더운 날씨. 아, 너무 더워요. 날씨가 덥다 못해 아, 눈을 못 뜨겠어. 막 햇볕이 그냥 막. 응. 자, 무더운 날씨 속에서 우리 하나님께 예배 잘 드리고 왔죠? 음. 아, 무더운 날씨 가운데 이렇게 에어컨을 딱 틀면서 우리 시원하게 우리 부서실에서 예배를 드려야 돼. 아, 이 비대면 예배가 언제까지 이어질지 어, 예상이 어떻게 되지가 않아. 그지? 전사님이, 전사님 칠월 달에 딱 볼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하지만 그래도 비대면 예배로 전사님과 이렇게 계속 얼굴 보면서 우리 볼 수 있는 날, 그날이 올 때까지 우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면 좋겠습니다. 자, 성경 읽기와 쓰기, 쓰기입니다. 오늘 어디의 이야기였어? 어, 어떤 인물? 아, 그렇지. 여호수아라는 인물의 이야기였어요. 그래서 성경 읽기는 여호수아 일 장 딱 한 장만 읽으면 돼요. 그리고 말씀 쓰기는 오늘 본문 말씀이랑 동일해요. 당연하겠죠? 일 장, 여호수아 일 장 구 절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 열 시에 오전 예배가 올라가는데 보통 이제 열한 시에 줌 모임을 했는데 오늘은 열 시 삼십 분에 모일게요. 삼십 분 정도 일찍 모일게. 그래서 오늘만이, 오늘만입니다. 그래서 줌 모임은 오전 열 시 삼십 분. 자, 오전 열 시에 예배 드리고 나면은 한 오 분 정도 남을 거예요. 그래서 예배 드리자마자 바로 줌 준비해서 들어오면 돼요. 전도사님이 조금 기다릴 거예요. 한 십 분 정도 기다릴 거니까 예배 드리고 나서 열 시 삼십 분에 줌 모임이 당겨져서 있다는 거를, 어, 시간이 앞당겨졌다는 거를 우리 친구들이, 아, 우리 친구들 똑똑하잖아. 전도사님보다 똑똑하잖아. 그지? 어. 열 시 삼십 분, 오늘만 열 시 삼십 분으로 당겨진 것을 꼭 기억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여호수아 이야기 아주 잘 기억하고 있으세요. 요단강 이야기도, 요단강을 어떻게 넘었는지. 자, 그러면 전도사님 잠깐, 전도사님은 자, 전도사님 잠깐이 아니고 바로 준비해서 와야 될 것 같은데, 음, 친구들도 잠깐, 아주 잠깐 오 분, 물 한 잔 정도? 어. 자, 좀 준비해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줌에서 만날게요. 안녕.